안녕하세요, PlaArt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이 벌써 다 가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올해는 모형 작업을 많이 못했는데요. 쓰리디 쪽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그쪽, 어, 좀 해보느라고 모형 작업을 거의, 어, 뜨문뜨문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하니까 연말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제가 올해는 모형 작업을 무엇 무엇을 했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의 첫 작업은 함선 작업이었습니다. 바다 베이스 만들고 이렇게 함선이 폭발하는 디오라마를 만들었었죠. 전구에 솜을 감싸서 폭발 이미지를 만들었었습니다. 이 작업에 기억나는 거는 바다 베이스에 에폭시를 사용했었는데 수성 에폭시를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모형 작업에는 수성 에폭시보다는 냄새가 좀 고약해도 일반 에폭시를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이제 함선 작업이 거의 이게 첫 작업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움도 많이 남고, 앞으로 바다 베이스 한 번 더 만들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 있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얇은 rigging line이 없어서 이 작업 이후에 이렇게 rigging line도 사두었는데 이거 언제 쓸지 모르겠네요. 다음 작업은 Gundam 알렉스 엔티원 비넷이었습니다. 모형 취미생활하면서 컨테스트 같은 데는 나가본 적이 없었는데요. 반다이에서 주관하는 GPC에 나가봤습니다. Gundam 베이스 강남점에서 운 좋게 우승을 하고 이후에 투표로 결정되는 전 매장 통합 우승을 해서 GPC 최종 우승을 했습니다. 제가 살면서 이 행운 같은 게 잘 없는 사람인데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부상으로 피지 트란잠을 받았었고 사십만 포인트를 받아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썬더볼트 두 세트를 하고 아직도 한 이십만 포인트 남아있는 것 같네요. 하지만 올해는 GWBC 대회도 취소되고 강남 Gundam 베이스도 폐점하였습니다. 다음 작업은 밀리터리 엠 일공팔삼 전술 차량이었습니다. 트럼페터 키트은 처음이었는데 상당히 재밌던 키트이었던 거로 기억합니다. 차량에 보병 피규어가 포함된 것은 아니어서 별매의 피규어를 포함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군용 앰뷸런스 차량 가마고트 엠 칠구이입니다. 타미야 키트이었죠. 제가 밀리터리 차량 두 대 연속으로 만든 이유가 있었습니다. 엄청난 모형 수집가 한 분이 저한테 디오라마를 의뢰를 좀 주셨었어요. 제가 일전에 만들었던 엠에이치 육십 에스 헬기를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서 디오라마까지 좀 같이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의뢰를 주신 거죠.
이분이 엄청난 어, 수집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대 삼십오 사이즈의 헬기라면은 실제 착륙장을 진짜 이 미터, 삼 미터 크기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설정을 폴딩 상태로 이제 바퀴로 이동한 것으로 좀 과하게 설정을 해서 가로 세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디오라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선 밀리터리 차량들은 이 디오라마에 포함시키려고 만들었던 차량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드는 게 즐거움이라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의뢰받아서 이제 제작하는 편은 아닙니다. 이 사진이 이제 의뢰해 주신 분의 컬렉션인데 진짜 어마어마한 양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가끔 유튜브 채널에서 엄청 수집 많이 하시는 분들 가끔 보곤 하는데 뭐 이분도 역시 이렇게 엄청난 양을 가지고 계신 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단품보다는 또 작품 위주로 또 컬렉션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한 작품 만들어 드리게 된 것이죠. 다음 작업은 S건담 에이치지를 에어브러쉬 안 쓰는 핸드 페인팅 방식으로 도색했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올리진 않았었지만 이 당시에 에이치지 네모도 작업을 해봤었습니다. 테스트 목적이었죠. 다음은 제공호입니다. 어, 이것도 유튜브 채널에는 올리지 않았던 건데요. 이미 어, 제공호 한 편 올라가 있지만 이거는 의뢰로 한 번 더 만들었던 키트입니다. 이것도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었던 건데요. 테스트 삼아 만들어본 에이치지 사이살리스입니다. 이제 키트에는 없는 내부 프레임 등을 묘사하는 것들을 테스트해봤죠. 다음은 프라 모델은 아니고 배경으로 만들기 위해서 Gundam에 나오는 아바오아쿠 요새를 만들어 보았었습니다. 아바오아쿠를 만든 것은 우주세기 배경에 사진을 찍을 때 이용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이 즈음부터 쓰리디 공부하고 이제 쓰리디 프린터, 레진 프린터에 입문을 해서 열심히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모델링 실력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알았지만 일단 뭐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커스텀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쓰리디에 적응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 레진 프린터도 적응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보통들 레진 한 이삼십만 원어치는 날리고 시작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프린터라는 이름이 있으니까 일반 종이 프린트 하듯이 그냥 프린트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해주는 줄 알았었습니다. 이 작업을 시점으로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테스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이후에 제타건담 조종석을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이때도 쓰리디 모델링 실력도 부족하고 쓰리디 프린터의 적응도 잘 안 됐을 때라서 공부하는 마음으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적응은 했기 때문에 큰 사이즈를 뽑을 수 있는 레진 프린터도 구매했었습니다. 쓰리디 레진 프린터는 진짜 요즘이 돼서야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콕핏 만들 때만 해도 적응이 정말 안 됐을 때였었습니다. 아마도 쓰리디 레진 프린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그런 내용도 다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Scale Model 협회인 Gibraltar Scale Model Society에서 제 작업 영상을 소개하겠다고 연락을 주셨었습니다. 여기 이 협회 유튜브 비디오 보시면 해외 modeler들이 작업한 영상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 제 함선 폭파 작업 영상하고 여기 보시면 제 그 트라이던트 헬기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외에서 이렇게 또 연락을 줘서 굉장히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후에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이런 모델링 데이터 받아서 피규어 도색도 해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일 대 삼십오 스케일의 Gundam 공팔 소대에 나오는 장갑차를 도색했었습니다. 아직 완성은 안 했죠. 이건 배경이 있는 디오라마로 만들 생각입니다. 십일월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다스베이더 제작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인터넷에 공개된 다스베이더 모델링 데이터 받아서 제작한 건데요. 친구가 다스베이더 굉장히 좋아해서 선물해 주었었습니다. 아, 십이월이니까 현재네요. 현재는, 어, zbrush 모델링, 어, 연습해보고 있습니다. 메카닉 쪽에 hard surface 모델링도 해보고 또 피규어 쪽도 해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느지막이 시작하니까 이거 참 힘드네요. 한 십 년 전쯤에 시작했으면 참 좋았을 뻔했습니다. 한 해 동안 뭘 했는지 이번에 한번 정리해보니까 모형은 거의 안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무한도전식으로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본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쓰리디를 공부해보는 이유는, 어, 다른 것보다도 모형에 이제 접목을 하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배경이라든지 또 제품으로 안 나오는 것들을 제가 만들 수도 있고 detail up도 해볼 수 있겠죠. 영상 업로드도 별로 없고 프라모델 외적인 것만 하다 보니 구독자가 올해 초나 연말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아마도 한 내년 이후부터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요? 네, 모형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내년에도 모형 작업 많이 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모형 생활도 항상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